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백석총회 설립 사십오 주년 기념대회 하이라이트가 구월 구일이죠. 또 그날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 기도회를 한다. 정말 기대가 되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해 보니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역사해 주어서 아마 그날 놀라운 기적이 반드시 나타나리라고 믿습니다. 아, 우리 한 번만 딱 이래 구호를 한번 외쳐볼까요? 아, 제가 우리는 하면 여러분은 백석 이래야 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는, 우리는 기도합시다. 지금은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오늘 백석총회 설립 사십오 주년 기념대회 구월 구일 대회를 앞두고 기적이 일어나는 대회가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전국 여교역자 기도회로 모인 모든 하나님의 여종들 머리 위에와 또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위에와 오늘 말씀을 전하신 우리 부총회장님과 또 우리 모든 임원들과 배후에서 기도하시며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우리 총회장님과 우리 백석총회 위에와 또 우리 사십오 주년 준비위원장님과 모든 본부장들 위에, 스태프들 위에, 지교회 위에, 우리 백석대학 위에, 또 우리 기독교 연합신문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